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오늘은 공세리성당, 삽교천, 솔뫼성지를 지나 곡교천으로 라이딩 할 예정이고요. 공교롭게도 천주교 관련 장소를 두 군데를 가네요. 거리는 대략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아 뿌연데 그래도 가보겠습니다. 아산시 음봉면 송촌리에 들어왔고요. 아산 온천 방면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다스는 누구의 것인가? 음봉 초등학교 앞을 지나가고 있고요. 조금만 가면 충무공 이순신 묘소가 있습니다. 안 가보신 분들은 한 번씩 들려보세요. 계속 아산 온천 방향으로 갑니다. 아산 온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으로 언덕 하나만 더 넘으면 그 다음부터는 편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세리 성당은 다 둘러봤고요. 이제 삽교천으로 갑니다. 삽교방조제에 도착을 했습니다. 만조 시간이라 그런가 바닷물이 가득 찼네요. 이제 삽교 놀이공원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솔뫼성지로 갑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솔뫼성지입니다. 다 왔습니다. 솔뫼성지를 빠져나와서 아산 곡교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선장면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산시 신창면 자전거 도로에 진입을 했습니다. 태양광 패널 밑으로 쭉 달리면 됩니다. 계속 곡교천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앞쪽으로 영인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좀 전에 곡교천에 진입을 했고요. 지금은 자전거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하천이 곡교천입니다.
오늘은 천안 신불당을 출발해서 공세리성당, 삽교천, 솔뫼성지를 거쳐서 곡교천을 돌아왔습니다. 라이딩 거리는 팔십육 킬로미터가 되고요. 중간중간 많이 쉬어서 그런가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